안녕하세요, 주름입니다. 제가 한참 전에 올렸던 영상이죠. 제가 그 이후로 한동안 소식이 없었다가 드디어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일파스텔 백이십 색으로 제가 해볼 그림은 뭐냐면, 요게 제가 얼마 전에 그냥 길 가다가 꽃이 너무 예뻐가지고 찍은 사진인데, 주황색, 노란색, 초록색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좀 깔끔하게 예쁜 드로잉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사진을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. 그리고 이쪽에도. 그리고 이게 확실히 재료를 좀 많이 써봐야 되는 게, 방금 전에 사용했던 이 두 가지 컬러가 얘보다 얘가 더 밀도가 높아요, 지금. 이거는 진짜 이 재료들을 전부 다 한 번씩 써가 보면서 이제 익혀야 되는 것 같고, 수채화도 다 조금씩 발색이 조금씩 다르듯이 음, 모든 컬러 제품들이 좀 그런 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파리들도 한 가지 색깔이 아닌, 이게 특히 유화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색깔이 필요한 게 색깔을 만들어서 쓰기에 좀 한계가 많다 보니까, 물론 색을 섞을 수도 있지만 특히나 이렇게 디테일하게 얇게 표현을 할 때는 섞어버리면은 이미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둔탁하게 표현이 되는데 두 가지가 섞여버리면 너무 좀 둔탁해지지 않을까. 네, 그래서 오일 파스텔은 컬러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. 음, 오일 파스텔은 너무 이렇게 디테일하게 채우려고 하는 것보다는 조금은 이렇게 하얗게 남겨두는 부분들이 저는 또 파스텔만의 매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이걸 좀 살리고 싶기 때문에.
올리브색이 되게 색깔이 예쁜 게 많네요. 지금 그냥 제가 대중 없이 그냥 하나씩 계속 집으면서 그리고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칠하는 색, 색깔마다 다 예뻐요. 이제 어느 정도 큰 형태가 잡혔다 싶으면 이때부터는 꽃인지 뭔지도 잘 모를 만큼 이렇게 대충 그려도 약간 어? 꽃 같아 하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무채색도 좀 전체적으로 발색이 되게 섞인다기보다는 계속 이렇게 덮이는 느낌이 센데 이런 거는 좀 자연스럽게 손가락으로 펴서 표현을 해주시고, 실제로는 지금 제가 그린 그림보다 훨씬 더 다채롭게 예쁜 드로잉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굳이 이런 백이십 색 컬러가 없더라도 충분히 드로잉은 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이십 색을 어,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는 그 컬러 개수가 주는 안정감이라고 해야 될까요? 제가 아까 사용을 해보면서 회색 컬러 중에서도 유독 어두운 회색 컬러도 덮어버릴 정도의 강한 그레이색이 있더라고요. 물감은 그래도 좀 적절히 굳기 전에 섞어서 색깔을 표현을 할 수는 있겠지만 오일파스텔 같은 이런 고체 제품들은 특히나 색깔을 섞기가 힘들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컬러가 많으면 많을수록 내가 표현하고 싶은 컬러의 경우의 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걱정은 좀 덜어지는 것 같아요. 그럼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